서울의 한 수산시장입니다. 넙치 등 수산물이 담긴 수족관물을 플라스틱 병에 담습니다.
지금 이 수족관 물이 식중독균에 오염되어 있는지 볼 계획입니다.
병은 냉동 상자에 담겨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검사 차량으로 옮겨지고 곧바로 비브리오균 등 열일곱 개 식중독균 검사에 들어갑니다. 비브리오균은 바닷물 온도가 십팔 도 이상으로 오르면 증가하는데 주로 오염된 어패류를 날것으로 먹을 때 감염됩니다. 심하면 패혈증으로 진행되고 간 질환이나 당뇨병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면 더 위험합니다. 올해는 더위가 일찍 시작되면서 비브리오균을 포함한 식중독균 감염 우려가 더 커졌습니다.
미생물들은 높은 온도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 폭염 일수가 증가하고 여름이 이제 빨리 시작되면서 이런 식중독 발생 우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유행이 끝난 뒤 사람 간 접촉이 늘면서 전체 식중독 환자 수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난 다음에 외식과 사회활동은 증가하는데 손 씻기에 대한 경각심이 다소 낮아지는 그런 이유 등으로 해서 손 식중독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손 씻기와 조리도구 소독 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어패류 등을 먹을 땐 조리 전에 수돗물로 세척하고 팔십오 도 이상으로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난 삼 일 이 학교를 비롯해 남원 지역 초중고 이십여 곳에서 식중독 의심 환자가 잇따랐습니다. 학생과 교직원들은 구토와 발열, 설사와 복통 등의 증세를 호소했습니다. 보건당국은 급식 식단표와 식재료 공급업체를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환자들 검체 분석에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된 만큼 오염된 음식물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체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약만 집에서 먹이다가 애가 막 토하고 막 그러니까 여기 와보니까 식중독 환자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최근 장맛비와 무더위가 번갈아 반복되는 동안 고온다습한 날씨가 지속돼 식중독 감염 우려가 커졌습니다. 실제 팔십 퍼센트가 넘는 실효 습도에 삼십 도 한낮 기온이 이어지는 데다 밤에는 곳에 따라 열대야 현상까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여름철 발생한 식중독 환자는 평균 이천육십일 명으로 연간 환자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 이중 식당에서 발생한 식중독 사고가 전체의 오십팔 퍼센트로 절반이 넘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온이 일 도 상승할 경우 식중독 발생 건수는 오 점 삼 퍼센트, 환자는 육 점 이 퍼센트씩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보건당국은 청소년 이용시설과 단체 급식소 등을 대상으로 조리기구와 식재료 등에 대한 위생점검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또 개인별로 손 씻기와 익혀먹기, 끓여먹기 등 식중독 예방 육 대 수칙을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원하는 날짜에 정기적으로 배송해주는 도시락 제품들입니다. 손쉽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 보니 최근 온라인 구매가 늘고 있습니다.
냉장이나 냉동된 간편 식품류인데 표기법대로 제대로 조리하거나 보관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식비를 좀 줄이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또 간편하게 좀 먹을 수 있어서. 남은 것은 어, 일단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얼린 뒤에 해동하여 먹습니다.
문제는 병원성 세균의 제품이 감염돼 있을 경우입니다. 실제 한국소비자원이 온라인에서 판매 중인 도시락 쉰네 개를 조사한 결과 네 개 제품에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병원성 세균인 살모넬라와 대장균 등이 검출됐습니다. 살모넬라는 냉장 보관에도 장기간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조리할 때 제품에 표시된 가열 방법과 시간 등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장 피해야 할 것은 냉동 도시락을 해동했다가 일부만 먹고 다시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해동을 하셨다가 재냉동을 하신 후에 다시 섭취하시게 되면 그 과정에서 뭐 일부 오염될 수 있는 식중독균들이 오염이 되어 있다면 증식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소비자원은 냉장 보관은 섭씨 사 도 이하, 냉동 보관은 섭씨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지켜야 한다며 배송받은 제품은 최대한 빨리 냉장고에 넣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요즘같이 잦은 비에 기온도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 불쾌지수 높아지죠. 먹는 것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덥고 축축한 공기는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인데요. 제대로 보관하지 않은 음식이라면 이미 세균이 잔뜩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모르고 먹었다가 식중독에 걸리게 됩니다. 식중독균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대부분은 사 도에서 육십 도 사이 온도에서 증식합니다. 그냥 상온에서면 일단 세균 증식의 환경은 갖춘 건데요. 삼십 도 정도면 증식 속도가 가장 빨라집니다. 여름철에 식중독의 위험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섭씨 삼십사 도, 습도 팔십 퍼센트의 조건에서 식중독균의 변화를 실험으로 살펴봤습니다. 배양액에 하얗게 덩어리진 게 포도상 구균 등 세 종류의 식중독균인데요. 불과 네 시간 만에 폭발적으로 증식한 겁니다. 그렇다면 음식을 냉장고 안에만 두면 안전할까? 수박을 썬 뒤 비닐 랩을 씌워 냉장고에 보관해봤습니다. 이틀 뒤 꺼내봤더니 증식한 세균으로 뿌옇게 변했습니다. 앞서 식중독균이 증식하는 온도가 사 도 이상이라고 했으니 그 이하에서 보관하면 안전할 텐데 냉장고에 둬도 식중독균이 생길 수 있다는 결과가 좀 놀라운데요. 여름철 음식으로 가득 찬 냉장고는 설정 온도보다 냉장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이미 균이 묻은 음식을 냉장고에 넣어서 냉장고 안 다른 음식까지 오염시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생고기나 생선의 경우 냉장고에 보관하더라도 이틀을 넘기지 않는 게 좋은데요. 채소류도 되도록 일주일을 넘기지 않아야 합니다. 또 냉장은 사 도 이하, 냉동은 영하 십팔 도 이하로 잘 유지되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를 기울이더라도 자칫 나도 모르게 식중독균이 소화기를 통해 몸에 들어올 수 있겠죠. 음식을 먹고 배가 아프거나 설사나 오한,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식중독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가 설사한다고 해서 의사나 약사 상의 없이 지사제를 먹는 겁니다. 지사제는 임의로 장의 운동을 느리게 만드는 약인데 식중독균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갇혀 있겠죠. 결국 회복을 더 느리게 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대신 끓인 물에 설탕이나 소금을 타서 마시거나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증세가 심하면 항생제 투여가 필요할 수 있으니 병원에 빨리 가서 의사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여름철엔 사소한 것부터 신경을 써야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포장을 뜯은 음식이나 조리한 음식은 최대한 빨리 먹고 남은 음식은 즉시 냉장고에 넣어야 합니다. 또 요리하고 남은 식재료는 잘 밀봉해 역시 냉장고에 넣어야 안전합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식중독 예측지도 웹페이지를 수시로 확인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지역별로 관심, 주의, 경고, 위험 네 단계로 나눠 알려주는데요. 최근 경고 단계를 넘어 위험 수준까지 치솟는 경우가 있으니 식품 안전에 더욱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최근 인천의 한 음식점에서 집단 식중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김밥을 주로 만들어 파는 곳인데 삼십여 명이 설사와 복통을 신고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른 김밥집도 식재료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여름철이라 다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지단이 제일 많이 상하지 않을까요?
단체 급식을 하는 학교에서도 식중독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행정당국과 교육청은 전체 급식에 대한 위생 점검에 나섰습니다. 환풍구 등 시설 점검부터 양념 등 모든 식재료의 유효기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그 조리 종사하시는 분들이 연세가 좀 있으셔가지고 유효기간 확인이 어렵잖아요. 네. 유효기간을 좀 적어서 놓는데.
조리원들 스스로 식재료를 준비하고 조리하는 과정에서 유해 물질이 섞이거나 오염되는 것을 철저하게 예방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보관 상태나 보관 온도, 그리고 유통기한 경과 제품을 보관하거나 사용하고 있는지, 위생적 취급 기준에 적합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복더위에 수요가 늘어난 닭 등 가금류의 캠필로박터 식중독은 칠십오 도 이상에서 일 분만 끓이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가 오래됐다든지 뭐 그런 분들은 굉장히 사실은 같은 장염에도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 있습니다.
또 생닭을 조리할 때는 칼, 도마 등을 구분해서 사용하고 식재료를 바꿀 때마다 소독해야 합니다.
불이 꺼진 채 영업이 중단된 한 프랜차이즈 김밥집. 지난 이십 일부터 이곳에서 음식을 사 먹은 손님 스물일곱 명에게서 고열과 복통, 설사 등 식중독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네 집이 다 똑같은 증상이 나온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뭐 김밥 먹고 왔다는 사람이 엄청 많았다고.
보건당국은 지난 이십삼 일 첫 신고가 들어온 이후 해당 매장에 영업 정지 명령을 내리고 식중독 증상자 스물일곱 명과 매장 식재료 등 모두 서른일곱 건의 검체를 채취해 정밀 검사를 맡겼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제 증상 있으신 분들 해가 검사해서 월요일 날 해서 보건환경연구원에 맡겼어요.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나 해갖고 판을.
잇따르는 집단 식중독의 주된 원인은 고온 다습한 환경. 실제로 최근 오 년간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식중독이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경기 성남과 부산에서 발생한 식중독의 원인은 달걀에서 검출된 살모넬라균이었는데 특히 김밥집은 달걀 등을 상온에 보관하는 경우가 많아 여름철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난류라든지 육류는 냉장고에 보관하고 교차 오염 방지를 위해서 바로 먹는 채소 등과 직접 닿지 않게 이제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칠십오 도씨 이상에서 가열 조리하면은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달걀 껍데기에서도 살모넬라균이 자주 검출되는 만큼 달걀 조리 과정에서 자주 손을 씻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편 고양시는 김밥집 집단 식중독과 관련해 이미 파악된 서른네 건 외에 예순다섯 건의 추가 신고가 있었고 신고자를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컵에 물기를 닦아내고 다시 식탁을 행주로 훔칩니다. 물로 헹군 행주는 보통 선반에 걸어 말립니다.
매일 쓰는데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이제 더러운 것도 많이 닦다 보니까 이렇게 세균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걱정이 돼서요.
아기 식탁을 면봉으로 문질러 오염 정도를 측정했더니 오백사십사 알엘유로 측정됐습니다. 이 식탁을 햇빛에 말리지 않은 젖은 행주로 닦아 측정하니 팔백오, 오히려 오염도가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행주가 오염의 매개체가 된 겁니다. 한 조사기관이 주부 오백 명을 대상으로 행주 관리 실태를 조사해보니 열 명 중 여덟 명이 젖은 행주를 사용했고 열 명 중 일곱 명은 수도꼭지나 싱크대에 행주를 걸어놓고 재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젖은 행주를 상온에서 열두 시간 방치할 경우 유해 세균이 백만 배 늘어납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여름철엔 증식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이차적으로 이제 음식물이 오염되거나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식중독의 이제 원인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기본적인 독소에 의한 설사라든지 아니면 뭐 장염 중에서도 뭐 이제 혈변 동반하는 그런 것들을 다 일으킬 수 있는 게 이제 대장균에 의한 것들도 있고 뭐.
여름철 식중독을 막기 위해서는 행주를 매일 끓는 물에 십 분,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팔 분 가열하거나 세제에 삼십 분 이상 담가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쳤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장맛비 속에 습도가 구십 퍼센트를 넘나들 정도로 눅눅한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습기가 많아서 급급하고 그래서 세균이 번식되면은 건강에 해로울 것 같아서 그게 많이 신경이 쓰여요.
같은 조건인 행주와 칫솔, 실내화를 대상으로 세균 오염도 실험을 해봤습니다. 같은 건물 내 사 층과 반지하방에 각각 스물네 시간씩 물건들을 놔뒀습니다. 만 하루가 지나자 반지하방 행주의 세균 오염도는 두 배, 칫솔과 신발은 아홉 배까지 치솟았습니다. 반면 바람이 잘 통하게 한 사 층 주택의 경우 소폭이지만 세균 오염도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햇볕이 충분치 않은 장마철에는 습도에 따라 세균 증식량이 결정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환기가 어려운 쪽방의 경우 세균과 곰팡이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냄새 와요. 막 곰팡이 냄새. 얼마나 심한지.
일반 식당 오염 기준과 비교해 음식물 조리대에서는 이백 배, 냄비 손잡이에서는 천오백 배 가까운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세균은 여름철 식중독은 물론 호흡기와 알레르기 질환의 주범으로 꼽힙니다.
비록 감염성 질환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천식과 같은 알레르기 질환을 악화시키고 우리의 면역계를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장마철에는 실내 습도를 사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자주 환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주나 식기 등은 끓는 물에 자주 소독해야 세균 번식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복날이 있는 칠월과 팔월은 한 해 중 닭고기 소비량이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더운 날씨 때문에 식중독균의 일종인 캄필로박터균 감염 위험도 커집니다. 실제로 지난 오 년간 캄필로박터균 감염의 사십삼 퍼센트가 칠, 팔월에 발생했습니다. 캄필로박터균은 닭과 오리 등의 장 속에 분포하는데 열에 약해 가열하는 과정에서 금세 소멸됩니다. 그러나 생닭을 가열하기 전 손질 과정에서 오염이 발생하는 게 문제입니다. 오염을 막기 위해선 생닭을 씻는 물이 다른 식품이나 조리기구에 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생닭이 닿았던 조리기구는 반드시 씻고 될 수 있으면 생닭 손질용 칼과 도마를 따로 쓰는 게 좋습니다. 생닭을 보관할 때는 핏물이 흘러나오지 않도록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고 가장 아래 칸에 보관해야 안전합니다. 캄필로박터 식중독 환자 수는 지난 삼 년간 세 배 넘게 급증한 상황. 식약처 관계자는 학교나 복지시설, 음식점 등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 위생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설사와 고열에 시달리는 환자들이 병원에서 집단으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설사하고 구토하고 이제 머리가 띵하면서 그래가지고 좀 세상이 노랗게 보이고.
식중독 증상으로 이 병원에 입원한 환자는 삼십여 명, 외래 환자까지 더하면 백 명이 넘습니다.
이들은 모두 지난 주말 한 분식점에서 만든 김밥을 사 먹은 것으로 보건당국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특히 주말 체육행사에 참가한 초등학생들이 단체로 상한 김밥을 나눠 먹고 식중독에 걸리는 바람에 일부 학교는 수업 파행까지 겪고 있습니다.
뭐 온전한 애가 네 명뿐이 없어요. 축구 안 하는 두 명이랑 안 먹은 애들 두 명. 그래서 한 개라도 먹은 애들은 다 이러고 있어요.
보건당국은 문제의 분식점이 주말을 맞아 단체 손님이 몰리자 대량으로 김밥을 만드는 과정에서 상한 식재료를 사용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부 식재료에선 식중독 원인균인 살모넬라균이 검출됐습니다.
이십 도씨 이상의 온도에 노출됨으로써 어, 쉽게 음식물에서 여러 가지 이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균들이 많이 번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고온 다습한 장마철에는 식중독균이 기승을 부리는 만큼 손을 자주 씻고 칼과 도마 등 조리기구를 자주 소독해야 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